아, 지금 샤인머스켓도 세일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골라서 이제 갖고 가실 수 있고요. 그 가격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함양 대봉인데 십 킬로그램. 아, 좋아 보이네요. 네, 대봉. 도 따 먹는 거죠.
이거 이거 어머머머, 싸긴 싸잖아.
그 다음에 제가 잠깐 지나가도 될까요? 못난이 대봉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먹시홍시예요. 먹시홍시. 어, 맛있습니다. 어, 상당히 맛있어요. 꽃감을 만드는 재료죠. 어, 이건 대봉이죠. 대봉. 그리고 여기 단감도 있네요. 단감도 있고. 저 뒤에서 지금, 어, 담고 계신데 엄청 많아요. 엄청. 감이 지금 엄청 엄청 많이 나와 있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, 어, 꽃감 홍시용 이만 오천 원. 이게 몇 킬로라 하셨죠? 오 킬로그램? 앞에 건 십 킬로그램. 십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이래요. 근데 익으면 몇, 몇 개월 정도 걸리죠? 한 달? 두 달?
아, 정해지지는 않았죠. 좀 빨리 빨갛게 건 좀
아, 그래요? 이거는 이건데 맛있더라고요. 상당히 맛있어요. 제가 시식을 해봤습니다. 어, 요렇게 해서 이제 팔고 계시거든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감식초, 그 다음에 단감도 많이 나와 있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.